임영웅 MC로 복면가왕 첫 녹화 난리난 현장 임영웅 큰 실수했다. 화난 김구라, 촬영 중단 요구, 김성주 영원 탈퇴 MBC 사장님 임영웅 실수로 전부 망했다. MBC 내부 관계자로부터 입수한 일부 내부 정보에 따르면 국민 가수 임영웅이 복면가왕 스페셜 MC로 첫 녹화를 마쳤습니다. MC 김성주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복면가왕 MC 자리에서 잠시 물러났습니다. MC 김성주가 후임 MC로 가수 임영웅을 지목했습니다. 임영웅은 바쁜 와중에도 김성주 덕분에 출연을 수락했습니다. 첫 녹화 때 임영웅이 정말 잘했다고 들었습니다. 30년 경력의 방송인 김성주 못지않은 뛰어난 임영웅의 MC 실력의 MC 김구라까지 깜짝 놀랐습니다. 하지만 선배들의 칭찬에 앞서 가수 임영웅은 지극히 겸손했습니다. 그는 이번 첫 녹음에 만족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 본인도 녹음해서 실수를 많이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시청자들과 선배들부터 심지어 무사창까지 그 생각을 부인했습니다. 임영웅은 정말 실수하지 않았습니다. 임영웅의 뛰어난 MC 혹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앞으로 임영웅은 방송 MC 분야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다른 정보 임영웅 페이퍼 마비앙도 음원 영상 62번째 천만표 임영웅 페이퍼 마비앙도의 음원 영상이 62번째 천만뷰 영상으로 기록됐다. 가수 임영웅의 아비앙 또 음원 영상이 62번째 천만뷰 영상으로 등극했다. 임영웅이 지난해 5월 2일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 공개한 아비앙 또 음원 영상은 1월 3일 기준 1000만 뷰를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다. 그는 음주로 변신해 사극 연기를 펼쳤다. 깊은 내면 연기와 액션까지 멋지게 소화했다. 임영웅의 연모 무대 영상이 1300만 뷰를 돌파했다. 지난 2020년 3월 28일 임영웅 채널에 공개된 임영웅의 연모 무대 영상은 1월 3일 기준 1300만 뷰를 넘어섰다. 미스터 트롯의 맛에서 임영웅이 선보인 박우철의 연모 무대가 담겼다. MC 김성주는 임영웅의 연모를 소개하면서 미처 부르지 못한 임영훈 씨의 제2 인생곡은 박우철의 연모라며 임영 여러분들이 결승곡으로 강력 추천했다고 한다라고 해 눈길을 끌었다.